좋아. 기폭 나왔다. 아 잠깐만, 근데 데미지가 아니네. 아씨. 근데 이것도 나름은 괜찮긴 한데 원하는 거는 요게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창의 길로 가면은 되겠지. 아둘다 골랐던 건데 아직은 저게 새로 고침이 없어가지고 줄 수가 없네요. 리고 w e l What happened between you and i g n e l e where you found her family t r e a s u r 네, 다 h 는데 얼마나 걸릴까? 지금 이 페이스면 s e d her brother over f o 거거 i d d e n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n 야 know. I don't k n 네, 뭐, 천천히 합시다 지금 급하게 해서 죽으면은 어차피 전혀 진행이 안되는 상황이라 의미가 없어요 네, 두번째 모래는 타야되니까 어디였어 다시 무기 무은 괜찮습니다 헤드를 맞추면 비틀거려요 계속 이거 던지는 거 하나 있어가지고 이게 빼꼼샷. 좀안 맞아도 될 거는 맞지 말자. 창으로 가이제. 한번 터뜨리고 체력. 제발 창 무기면은 나올 때도 됐다 이제. 아닌가 첫 바퀴 안 뜨나? 오케이. 원하는 거 하나는 떴어요. 이게 궁극적으로 이 빌드를 위한 최고의 룰은 아니긴 한데 이것도 무조건 있어야 되기는 합니다. 데미지 최고로 뽑으려면. 엄청 세지거든요. r my s t 여기 아 I told h e 뜨 my story. I t o 방어 her my s 이 o r y I t 이미 비어가지고 그냥 바롱 트리다 그리고 원거리 나왔지 지금 원회만 어, 어, 더 있어 저쪽에 아, 이번판 좋다 하... 나쁘진 않아요 유지력에서 나쁘진 않은데 어차피 지금 몇대 맞으면 죽는거라 체력버스 발동이 크게 의미는 없거든요 방어력도 안올려가지고 어차피 근데 뭐 최종적으로 빌드를 완성하기 위한 룬인건 맞아요 어차피 끝에 가면 유지력 싸움이라 근해진노는 별로 아 올릴만한게 안나오네 하나만 더킵 여기가 치료 여기. 아 여기는 로와봐 빠지고 너도 빠지고 너도 빠지고, 얘만 상대하면 됩니다, 여기선. 이러다 보면 지가 빠지기도 하거든요? 발로 때려가지고. 끝. 어, 신성한 승리를 주는구나? 아, 얘가 발하라고 선택한 자가 여기였어? 체력 버스트. 어쩌다 보니, 모래, 그냥, 그냥 타네요? 아, 아직, 이제구나. 아, 역시, 그죠? 제가 못쓸 리가 없지. 나쁘지, 않... 아, 잠깐, 잠깐, 오, 나쁘지 않은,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잘못 알았다 나쁘지 않은 스테이지에요? 두 마리가 붙으면 좀 그렇긴 한데. 아, 뒤를 못 봤다, 이거를. 하나 더 나오지 않나? 울부지진 데미지 상승 때문에 되게 센 거거든요. 최고 난이도에서 조정되는지 찾기가 쉽지가 않은 일단 거더 있지. 그 맞아, 저 울부. 대해가 문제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 저 밑에 그 던지는 거돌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하면은 아마 좀 데미지 잘 들어갈 거예요. 맞아. 달라. 다 던지고, 던지고. 케 이번에는 모래삽니다. 그리스가겠네. 그래, 확실한 밀드를 가야돼 원소 고것만 나와주면 딱이긴 한데 안 죽냐? 고건 안 나왔어도 일단 드라우쿠니를 울부짖으면 데미지 상승이 떠가지고 그나마 딜은 잘 나오네요 제발 방어 이건 방어 갑시다. 그럼 모래 한번 타거든요. 모래 타고 그 다음은 그리스 스테이지는 솔직히 그냥 이벤트 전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거 쓸 거면 다 쓰시다. 고대상 페이전어저 거기에 올려주는 거 있어. 아, 보스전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보스전 하고 가나? 하고 갔던 것 같기도 하고. 보스전을 하고 갔던 것 같아요. 제가... 좀 가물가물한데. 우는 지금 제가 영향을 받을 게 없어요. 체력 버스트 발동? 어차피 얘안 죽어. 아니. 죽이면 끝이니까. 그죠? 던져. 일단 터트려. 하나. 아 뒤로 빼면 안 되는데. 뒤로 빼면 안 되는데. 이게 왜 깨지는? 아 지금. 긴급탈출을 아 뒤로 빼지 말라고. 긴급탈출을 두 번이나 떠버렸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이거 죽으면 안돼이 기회는. 됐다. 이거는 죽음으면 진짜 안 된다. 여기까지는 무조건 한 번은 진행을 해야 되는 거라 피스키한테 죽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오히려 이게 채리가 없으니까 예 겁먹어 가지고 패링이안 되네요. 패링 타이밍이 되게 쉬운데. Congratulations, Hell. You you're really are going places in Valhalla. Where is Momir? After all this time, can't muster up so much as hello for one of your most auspicious victims. Hello, Helios. Where is Momir? How should I know? Why don't we go look for him? 음. 가자. 솔직히 그리스 첫 번째, 두 번째까지 첫 번째. 어, 까지는 튜토리얼이라 죽으면 안 되거든요. 민당 so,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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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수있겠 이는사두는게 좋습니다 창조율 어차피 지금은 이벤트 스테이지니까 크게 창조일 없을것 같고요 아, 체력이나 살까? 어차피 거기 가서도 죽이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풀피 안될수 있으니까 는 저기 슈즈. <laughs> 정 나오 안 나오는구나. 나와도 그냥 무시하고 갈 거예요. 내 알리가 급한 게 아니라서. 올림포스. 저기서 아마 다 막혀 가지고 여기서는 체력 못 먹을 거고 기석도 안 주는구나. 그럼 의미가 없네요. 바로 가야겠네. 안에 들어가면은 죽인 줘요. 있어. 맞저 있죠. 야 불피 채우라고 주네. 요 여기는 이벤트 스테이지라. 아닌가? 저 앞에 가기 전까지는 이벤트가 아닌가? 한 번, 두 번, 두 번까지는 싸워야겠나, 된다 맞아. 두번까지는 그래도 이벤트 적용 안 시켜주고 <목소리도> 세번째에서 유산 얻을때만 약간 이벤트 전툼이 큽 얘네가 슈퍼 모 있어서 좀 싫어. 잘엎어지지 원래 이렇게 잘안어 안 넘어올 수것 같은데. 무력기폭이 있어서 그런가? <놀람> 위럴스테이지가 <위에> 서는 <놀람> 그냥 눈덩격 쓰고 <놀람> 바로 끼켜 보겠습니다. 아, 태병 나올 거야. Really let me especially after such a long and agonized deliberation over what to do oh how reluctant you tell people you were to sacrifice me to the flame yeah, the 아 이벤트 취급이네. 체력도 채워지나? 나가. 아, 여기 자체가 그냥 다 이벤트구나. 좀맨 위에 올라가서만 이벤트 정도로 알았는데 다 이벤트. 와그리스를한 시간만에, 오네 1한 시간만에. 튜토리얼을한 시간만에. 끝내네 자 유산 갑니다 뿅, 뿅. 뿅.

이저빔 약간 느리거든요 이게 근데 얘는 파워가 근데 완전 더세던가 했어야지 좀 쓸만했을 것 같은데 파워가 애매하게 안쎄요 그게 조금 그래 조금만 더 쎘으면 사기였을 것 같기도 한데 대신에 이제 분노 키고 끄는데 자원 소모가 없다? 있긴 있는데 아마 적다? 그거랑 속성 안 타고 그 실드 깔수 있다 그 정도로 쓸만하긴 한데 다른 분노를 포기하고 쓸만한가 하면 은 약간 애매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유물이랑 그 다른 눈들이랑 이게 조합이 잘 되면은 진짜 켜고 끄고 끄고만 해도 도움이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룬 중에 분노 발동을 하면 그 시간이 일시적으로 느려지는 게 있어요 그거를 쓰고 그걸 얻고 저거 이제 유산 분노를 쓰면은 유산은 키오 끄는데 분노 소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진짜 거의 그냥 키고 느려지고 느려지면 끝났다 싶을 때 다시 또 키고 이게 돼요 키오 끄고만 해가지고 발동만 지기를 거죠 트리거만 하는 드는보거든요 그 분노 발동 특성이랑 같이 이게 연결이 되면은 그거는 좋아요. 트리거용으로. 자, 이제 튜토리얼이 마무리가 됩니다. So. Broken, 아마 이제, 룬 뜨는 게 조금 추가가 될 거예요. 이게 아마 조금 이제 진행을 하면서 풀린 게 있어요. 네. 처음부터 너무 좀파기인 룬이 뜨면은 진이 쉬워지니까 딱제한을 걸어 놓은 것 같긴 하거든요.